안녕하세요 꾸님들, 자작꾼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휴대용 인두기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최근에 제가 차량에 자작을 하면서 최대한 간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인두기를 좀 찾아봤는데, 최근에 알리에서 검색하다가 정말 괜찮은 물건을 발견한 것 같아서 오늘 이 자리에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. 그 제품은 바로 이 녀석입니다. 어, 정말 작고 사이즈가 아담하죠. 꼭 랜턴 같이 생겼는데 뭐 구동하는 방식도 랜턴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 이 뒤쪽을 뚜껑을 이렇게 여시면 이렇게 일팔육오공 배터리 하나가 들어갑니다. 일팔육오공 배터리 하나를 넣고 이 뒤쪽을 보시면 스위치가 있는데 스위치만 딸깍 하고 눌러주면 구동이 되는 방식이에요. 너무나 쉬운 방식이죠. 그리고 이 앞쪽을 보시면 이렇게 엘이디 한 발이 들어가 있어서 차량에서 작업할 때 너무 편하더라고요. 우리가 차량 같은 경우는 뭐 낮에 작업을 하더라도 구석진 곳은 어둡잖아요. 그럴 때 이 엘이디 한 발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예전에는 뭐 후레쉬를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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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에다 물고 납땜을 했잖아요. 근데 엘이디 한 발이 들어가 있는 게 정말 이 엘이디 한 발 작은 희미한 불빛이지만 이 불빛 하나가 작업하는데 큰 도움을 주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사용을 해보니까 일팔육오공 한 발로 구동되는 방식이지만 온도가 정말 빨리 올라옵니다. 그래서 작업하는데 정말 편리함을 줬어요. 똑딱이 방식으로 된 전원이다 보니까 사용하고 싶을 때 똑딱, 또 잠깐 사용 안 할 때는 똑딱, 이렇게 온오프가 너무 쉽다 보니까 사용하기가 되게 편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제품을 한번 보여드리고 온도가 얼마나 빨리 올라가는지, 또 야밤에 저녁에 작업을 할 때는 얼마나 편리함이 있는지, 휴대성으로 얼마나 적합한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구성품은 이렇게 본체하고 이 충전 홀더 일팔육오공 배터리를 빼서 끼워서 유에스비로 충전하는 충전 홀더가 있습니다. 본체를 먼저 살펴보면 본체의 길이는 팁을 포함해서 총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자, 팁은 이렇게 돌려서 분리가 가능하고요. 팁을 뺀 본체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이 팁의 길이는 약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간편하게 돌려서 체결을 하실 수 있는 방식이고요. 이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스위치가 있습니다. 스위치를 똑딱 하고 눌러주시면 이렇게 작동이 되고요. 또 한번 똑딱 눌러주시면 전원이 꺼지는 방식이 됩니다. 랜턴하고 똑같아요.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 뒤쪽을 이렇게 끌으시면 랜턴하고 똑같이 일팔육오공 배터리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. 현재 기성품 같은 경우는 이 점 육 암페어의 일팔육오공 배터리가 들어갔고요. 좀 더 오랜 시간을 사용하고 싶으면 그 용량이 좀 더 높은 일팔육오공 배터리를 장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중방 이상의 일팔육오공 배터리는 다 호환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체결을 하고요. 이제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이 납이 몇 초 만에 녹는지 한번 테스트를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인두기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사용을 테스트를 많이 해봐서 지금 좀 상태가 중고스럽습니다. 자, 사용을 테스트를 충분히 해본 상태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지금 이 인두기 같은 경우는 팁이 전혀 온도가 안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. 한번 스탑워치를 키면서 몇 초 만에 납이 녹기 시작하는지 한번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똑딱 하고 스위치를 키면서 스탑워치를 같이 누르겠습니다. 똑딱. 자, 몇 초 만에 납이 녹기 시작하는지 한번 봐보십시오. 자, 벌써 연기가 나기 시작하네요. 십 초 만에. 자, 연기 나기 시작하죠? 자, 이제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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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드폰이 다 튄다. 오, <laughs> 납이 다 튀어서. 자, 방금 보시는 것처럼 약 한 십오 초? 십오 초 정도면 납이 이렇게 녹이, 녹기 시작하고요. 정말 잘 녹죠? 자, 보이시죠? 이렇게 납이 잘 녹습니다. 방금 납이 녹는 속도는 보셨으니까 이제 이 회로, 작은 회로에 이 단자들에 한번 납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팁이 칼팁인데 좀 작아서 오히려 잘 되는 것 같아요. 더 작은 공간에 납땜하기에는 오히려 더 편한 듯 싶어요. 이렇게 납땜이 아주 잘 되는 모습이 보이시죠? 자, 이번에는 전선까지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전선에도 먼저 납을 묻혀 주시고요. 단자에 대고 이렇게 녹여주시면, 자, 잘 붙었죠? 다시 한 번 더 전선에도 납을 묻혀 주시고 회로에도 이렇게 회로에 같이 녹여주시면, 자, 단자에 이렇게 납땜. 자, 이렇게 회로에도 납땜이 아주 잘 됩니다. 자, 납땜 능력은 충분히 이 휴대용으로서는 충분한 것 같아요. 오히려 이 앞쪽에 있는 작은 칼팁이 이렇게 납땜을 좀 더 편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. 단자가 작은 회로에는. 저도 특히나 이런 작은 회로들을 많이 납땜하기 때문에 뭐 이런 작은 칼팁이 또 은근히 편하네요. 그래서 사용하기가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. 자, 제가 차량에서 주로 많이 하는 작업이죠. 전선과 전선을 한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한쪽 전선에 납을 묻혀 주시고요. 반대쪽 전선에도 납을 묻혀 줍니다.
그리고 서로 연결한 상태에서 두 개의 납을 동시에 녹여주시면 전선과 전선 연결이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전선과 전선 납땜을 했습니다. 자, 자, 아주 전선이 잘 붙은 모습이 보이시죠? 자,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차량에서 전선끼리 연결할 때도 되게 편리함을 주더라고요. 이렇게 회로 연결이나 전선 연결 모두 다 납땜 성능은 충분히, 휴대용으로서는 충분히 성능이 훌륭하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. 이 휴대용 인두기를 충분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온도 올라가는 속도는 정말 빠릅니다. 그리고 납땜하는 성능도 기존에 사용하던 뭐 유선 제품이랑 비교해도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납땜 성능은 좋았어요. 하지만 단점도 보였습니다. 단점 같은 경우는 이 사용하는 앞에 팁 있잖아요. 아, 뜨거. 오, 이게 단점이다. 오, 켜진지 모르고. 어, 손에다가 팁을. 어, 리얼. 이게 단점이네요. 어, 켜진지도 모르고. 엘이디가 켜져 있는 걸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제가 이게 이걸 못 봤고요. 제가 이 제품을 사용을 해보면서 약간의 단점이라고 하면 이 팁이 끝 칼팁 부분이 좀 빨리 닳아지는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이 팁 같은 경우는 좀 더 여유분을 구매를 하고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기존에 사용하던 제가 사용하던 칼팁보다는 좀 닳아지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팁을 좀 빨리 갈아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요. 그래서 팁은 좀 여유분을 두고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처럼 정말 간편하게 휴대용으로 사용하실 것 같으면 이 제품 하나쯤은 있으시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방금처럼 이렇게 연결을 해 놓고 이 똑딱 버튼이 언제 눌러질지 모르니까 항상 팁은 분리를 해서 보관을 하시길 바랍니다. 방금 이렇게 사고를 겪다 보니까 어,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성, 뭐, <laughs> 돼지 타는 냄새가 나가지고. <laughs> 오늘 영상을 보시고 구독, 좋아요, 댓글 달아주신 분 한 분을 추첨해서 이 휴대용 인두기를 드리겠습니다. 뭐 저 같은 경우는 인두기가 좀 많아요. 뭐 실험용으로 한번 구매를 해봤지만 충분히 성능이 괜찮은 것 같아서 영상도 촬영을 하고 또 이렇게 한 분께는 필요하신 분에게 이 인두기를 한번 나눠드릴까 합니다. 혹시라도 나중에 당첨되신 분은 팁만 따로 구매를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 제품 한 분께 드리니까요. 댓글로 꼭 많이 신청을 해주시고, 혹시라도 구매처 같은 경우는 상세 보기 제목 옆에 보시면 화살표가 있는데 그 화살표를 누르시면 더보기, 상세 보기 란에 링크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